시스템 에어컨은 무조건 오월달, 오월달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무조건 에이에스를 부르십시오. 왜? 칠, 팔월달에 에이에스를 부르면은 한 달 뒤에 옵니다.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에이에스를 꼭 부르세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오늘 제 이사할 집이 에어컨 설치를 해요. 시스템으로 네 개 이제 설치하는데 전세를 내주려고 했는데 요즘 시장이 별로 안 좋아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전세가 나가서 저희가 이쪽으로 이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에어컨 시스템을 제가 설치하려고 업자를 불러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 일찍 온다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이사할 집이 왔는데 안방이 여섯 평, 여섯 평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거실이 이쪽이 열여덟 평, 그리고 여기 다섯 평, 그리고 여기 다섯 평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시술하신 사장님 오셨는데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위치부터 좀 알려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평범하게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아파트 이쪽 안방 같은 경우에는 중앙 쪽에 많이 사시는데, 보통 중심으로 살면은 요 정도부터 요 정도까지 바람이 이렇게 세니까요.
예.
아무래도 뭐 침대를 이렇게 놓으시는 경우에는 밑에 요 정도까지는 바람이 빠지고, 이 정도로 해도 요쪽에 있는 분이 직접 바람이 나오겠죠.
그럼 살짝 삐뚤어야 되나요?
그러면 살짝 이쪽으로 했을 경우에는 그나마 직접 바람이 덜 부는 거죠.
아, 그러면 이쪽으로 좀 해주세요. 이쪽이 더 낫지 않나?
보통은 다들 그렇게 하시는 편입니다.
그죠? 이쪽으로 해주세요. 이쪽, 가쪽으로.
네네.
예, 중심보다는 왼쪽으로 좀 더 쏠리게끔.
네. 그리고 뭐 거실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천장에 뭔가 구조물이 안 지나가면은 중앙에 다시는 편이거든요. 그게 네, 가장 많이.
중앙. 중앙으로.
네네.
여기는 중앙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는 가정하에는 중앙에다가 달고 있고요.
예. 중앙이야? 예.
네, 옆방도 마찬가지로 중앙에다가.
예. 알겠습니다. 작업은 한 어느 정도 걸리나요?
뭔가 위에 천장 구조물이 뭔가 많이 걸리지 않는다 가정하에 있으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네 시 정도에는 끝나요.
아, 네 시면 끝나고, 하루면 끝나네요.
네네, 평균적으로 하루면.
알겠습니다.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배관 라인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외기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 이제 실외기 자리인데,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뜬대요. 그러면은 안방 팬트리가 나오거든요. 안방 팬트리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얘가 안방 팬트리인데 요 라인으로 천장으로 타고 와서 이렇게 가서, 어? 자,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연결을 해서 모든 배관이 요 일직선으로 간답니다. 거실, 방, 방, 물호스도 똑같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벌써 석고보드는 타공을 했어요. 어, 엄청 빠르네요. 좀 빠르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실외기는 한 사마력 정도 되는데, 이제 평수에 따라 이게 더 달 수 있고 더 못 달고 하기 때문에 커터기로 석고보드를 자른 영상을 한번 가볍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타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로 왜 석고보드를 천장을 타공을 하냐면은 배관을 밖으로 거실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 타공을 하는 겁니다. 왜? 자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석고보드를 크게 이렇게 뚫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 네 시 정도에 끝난다고 하니까 저는 이렇게 일 차적으로 카메라를 접고 출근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자, 가스는 사일공입니다. 사일공이고 밑에가 실외기, 그리고 각 방에 있는 에어컨 모델명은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잠깐 점심시간이어서 왔는데 지금 자, 화장실에서 배관을 뚫어오고, 여기 이제 화장실에서 들어온 배관, 배관이고 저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장실에서 온 배관이 이 배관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거실로 들어가는 배관인데, 이게 이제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고 약간 이제 구 밀리미터 배관입니다. 그래서 요, 야, 배선 작업은 다 한 것 같아요. 동관이랑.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나갔습니다. 거진 이제 에어컨만 달면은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서 이제 거실로 나왔고, 거실에서 요 라인으로 와서 이제 브릿지 시켰습니다. 십오랑 구 밀리미터로 왔는데, 안방에서부터 거실까지는 십오에서 구 밀리미터로 왔는데, 여기서부터 한 십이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로 온 것 같습니다. 작은 방으로 가는 배관은. 그렇기 때문에, 어, 사이즈가 용량 자체가 다섯 평이다 보니까 배관이 조금 더 작은 걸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이거는 신호선이고, 이거는 이제 전기 이백이십 볼트 전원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신호가 하나씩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단배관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신호를 줘서 이게 실외기에서 압으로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요, 신호선이 꼭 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타공을 해서 배관이 왔습니다. 배관은 십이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그리고 다시 방 하나 더. 아, 여기서 이제 끝났습니다. 자, 배관은 이쪽이, 이쪽 부분이 배관 연결한 거여서 이쪽에서 한 바퀴를 돌아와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중간중간 이 촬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각 이제 설치가 좀 잘못되었을 경우 이 배관을 미리 알아두면은 이 소비자들도 워낙 음, 파악이 좀 빠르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에 이제 배관 라인도 확인을 할 겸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네 시에 이제 끝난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저녁에 한번 다시 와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녁에 오면은 이제 모든 이제 에어컨 설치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따 저녁에 와서 한번 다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자, 퇴근 후, 자, 이제 왔습니다. 왔는데, 아, 아주 그냥요, 에어컨이 때깔이 때깔이 기가 막힙니다. 한번 봐보십시오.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이거, 와, 이거 거실 건데, 이게 열여덟 평. 아주 때깔이 때깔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안방 여섯 평짜리. 자, 자, 여섯 평이랑 다섯 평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크기는 이게 여섯 평, 그리고 방 두 개. 방 두 개는 여기는 다섯 평, 다섯 평입니다. 다섯 평. 그리고 여기도 바로 옆에, 옆에도 자,
다섯 평. 자, 이제 바로 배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배관을 꼭 알아야 되냐? 설치를 했을 때 화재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배관을 알면은 에이에스도 빠르고, 그리고 어디에 샌 확률도 빨리 찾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빠릅니다. 그만큼 또 작업을 할 때도 좀 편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시스템을 설치하신 분들은 이 잠깐이라도 이 배관 라인만, 배관 라인만 아시면은 그 서비스센터 오시면은 이 라인만 알려주시면은 정말로 빨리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배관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배관은 자, 실외기에서 쭉 올라가서 자, 저기 저쪽으로 좀 뚫어서, 원래는 저희가 집이 디귿자로 살짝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벽에는 이 뒤쪽이 외벽입니다. 완전히 낭떠러지예요. 그냥 밖에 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쪽으로 가서 바로 반대쪽으로 옆에 화장실, 화장실 쪽으로 가서 바로 안방으로 뚫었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배관이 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화장실로 들어와서 바로 여기를 커트를 했어요. 근데 정말로 저 보시면은 요 도배를 자른데 태가 안 납니다. 이게 실크 벽지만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일반 벽지는 이렇게 태가 바로 난대요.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서 여기 연결을 해서 바로 다시 뒤로 와서 여기를 또 땄어요. 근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벽지 태가 안 나죠. 그리고 바로 뒤쪽, 뒤쪽 대리석, 인조 대리석 쪽으로 해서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요 거실, 거실로 와서 다시 이쪽에서 요 벽으로 방 삼 번, 사 번으로 갔습니다. 자, 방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와서 다시 배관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동관은 안방이랑 거실까지는
십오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까지 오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작은 방에서는 육 밀리미터로 온 것 같습니다.
십이 밀리미터,
이게 확실치는 않고 배관은 큰 방이랑 거실은 동관이 좀 굵었어요. 굵었기 때문에 여기 작은 방으로 넘어간 거는 또 배관이 좀 얇게 얇게 고압이랑 저압이랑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바로 에어컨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리모컨은 뭐 사이즈는 모델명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총 네 개를 줬는데 뭐 보시면은 에이알 뭐 다 모델명은 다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요
건전지 하나만 넣었어요. 일단 한번 저도 이게 시스템에어컨 처음이라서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게 무풍이랑 일반 바람이랑 다 되는 거예요. 한번 켜볼게요. 오, 아, 이제 바람이 나옵니다. 오, 날개가 이제 내려옵니다. 일단 온도는 십팔 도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바로 거실. 거실도 오, 자, 여기도 십팔 도로 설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자, 십팔 도. 자, 그리고 마지막 한 개. 됐습니다. 바로 실내기가 돌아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 도는데, 어, 돌고 있어요. 오, 근데 진짜 조용하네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와, 진짜 조용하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돼지코로 연결을 안 해놨어요, 사장님이. 왜 그러냐면 전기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돼지코로 해버리면 콘센트에서 열이 나서 와서 화재 확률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직, 직결로 한 것 같아요. 오, 요거 진짜 마음에 드네. 그리고 물호스 배관, 모든 물이 이쪽으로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물호스 배관도 다 똑같이 이렇게 왔어요. 근데 실외기가 돌아가는데 오, 정말 조용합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배관도 한번 만져볼게요. 오, 좀 시원해진 것 같은데 지금 점점 시원해진 것 같아요. 고압은 좀 뜨거워지고 저압은 차가워집니다. 자, 일단 오, 처음이라 좀 조용했는데 지금 이제 좀 팬이 좀 빨리 도는 것 같아요. 좀 소리가 좀 커지죠? 좀 커지는 것 같아요. 오, 일단 자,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주 날개가 팔랑팔랑합니다. 지금. 오, 바람이 시원한 건지 지금 밖에 온도가 지금 이십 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십팔 도로 해놨기 때문에 이게 좀 시원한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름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조금은 시원한 것 같습니다. 시원한 것 같은데 좀 틀어봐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냉은 고압이랑 저압이랑 만졌을 때 이 뜨겁고 차갑고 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지금 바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게 가스가 새고 이게 지금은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일 년 정도가 지나야 가스가 새고 안 새고 이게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내년 칠월달, 팔월달에 확인하면 이게 가스가 샌지 안 샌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오월달부터 에어컨을 좀 틀어보고 이게 가스가 샜으면은 바로 서비스센터에 전화해서 이걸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에어컨이라는 게 진짜 여름에 고장이 나잖아요. 고장이 나면은 한 달을 기다려도 안 온대요. 그렇기 때문에 오월달부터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에어컨이 나와야지, 이게 에어컨이 안 나와버리면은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못 쓰면 한 달 뒤에 와버리거든요. 이게 시스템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에이에스가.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하루에 와도 이게 고칠 확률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지 하루에 고쳐도 못 고치신 분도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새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서 저도 이게 시스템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애들이 있다 보니까는 이게 각 방에 이런 억지로 넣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집을 팔 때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게 무조건 시스템 있는 집으로 들어온대요. 왜 그러냐면 제일 처음부터 혼수 준비를 안 한대요, 에어컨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랑 생각하는 게 좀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는 집에 에어컨을 있기 때문에 없는 집을 가더라도 바로, 바로 장착이 가능하잖아요. 이 뜯었다가 다시 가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무조건 시스템을 선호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시스템을 했고, 에어컨 지금 보시면 점점 시원해진 것 같아요. 시원해지는데, 자, 다음에 꼭 시스템을 설치하신 분들은 이게 보증기간이 이 년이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일월달, 십일월달에 이게 설치를 했기 때문에 바로 저희는 이제 일 년, 일 년이 어느 정도 까먹는 거라, 그렇기 때문에 저도 내년 오월달에 다시 테스트를 해서 에어컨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꼭 이거 중요합니다. 오월달에 미리, 미리 먼저 에어컨을 틀어보시고 이게 에어컨이 안 시원하면 무조건 에이에스를 부르십시오. 여름에 하면은 절대 한 달 뒤에 옵니다. 한 달 뒤에 오기 때문에 꼭 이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다음 영상은 저 그 전집 전세가 나갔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초인종이 고장이 났어요. 초인종이 고장났기 때문에 이 초인종의 그 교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봐요.